안녕하세요. 비건 전문가 실천하는 비건 마스크 비건입니다. 여러분, 저는요 엠케이와이유에서 live commerce를 공부하고 있어요. 그 과정에서 제가 설립한 비건 심비우스 아카데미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반응이 아주 뜨겁습니다. 전 세계에서 많은 분들이 입학을 희망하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입학을 하는지, 그 입학 절차와 학교가 어떻게 운영이 될 건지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갑시다. Let's go! 비건 심비우스 아카데미는요, 이월 이십일 한국 시간 월요일에 개교가 될 예정이고요. 이 주 동안 학교가 운영이 될 거예요. 삼만 원의 입학금이 있어요. 그 입학금은 스줍인, 쓰레기를 줍는 사람들의 모임에 백 퍼센트 기부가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건 심비우스 아카데미에 오신다는 그 의미는요, 건강, 행복, 그리고 지구를 살리고 또한 사회의 선순환을 일으키는 그런 좋은 행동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 등록이 되시면 마스크 비건이 개인적으로 입학증서와 그리고 오리엔테이션 영상을 어, 보내드릴 거고요. 그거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입학 전까지 어떤 종류의 채식을 실천하고 싶으신지 개인적으로 어, 공부하시고 정하셔야 돼요. 목표를 정하시고 그 목표를 가지고 이월 이십이일 날 드디어 비건 심비우스 학교에 입학을 하시면 됩니다. 입학을 하자마자 여러분은 단톡방에 초대가 되어질 거고요. 또 여러분들과 같이 하는 그 학생들을 만나게 될 기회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리하고 사 먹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만드는 모든 그 채식에 관한 피드를요, 인스타에 올려주시고요. 일단 올려주시면 마스크 비건이 달려가서 거기에 피드백을 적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비거니즘의 삶을 실천하는 영상을 마스크 비건 티비 유튜브에 어, 마스크 비건이 올리면요, 그거를 보시고 어떤 비거니즘 실천을 여러분들이 했는지 그 피드도 여러분 인스타에 올려주시면 어, 마스크 비건이 또 그거를 보고 어, 열심히 응원해드리는 그런 시스템, 시스템으로 우리 학교를 운영하려고 지금 어, 계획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처음 초등학교, 우리 국민학교 들어갈 때 생각이 나세요? 아주 설레고 어, 기대되고 뭐가 뭔지 모르겠고 우리 그랬잖아요.
여러분들도 지금 그렇게 생각이 드실 거라 생각, 저, 그렇게 생각을 하실 거라고 저는 어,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희는 일 학년 일 반인 거예요. 왜냐고요? 시행착오를 해야 돼요. 우리는 시행착오 하는 반이에요. 채식만 하다가 고기를 드셔도 돼요. 그 솔직한 피드, 피드를 인스타에 올려주시면 되는 거고요. 시행착오 없이는 그 모든 것을 이룰 수가 없어요. 저도 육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어요. 비건이 되, 되기 전까지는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비건 심비우스 아카데미에 오시기만 하면 마스크 비건이 친절하게 다 안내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떠한 어, 질문이나 어떠한 두려움이 있으면 마스크 비건이 일 대일 상담도 다 해드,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과 같은 그런 학생들이 주위에 있어서요, 많은 응원과 격려를 받으면서 손 꼭 잡고 같이 학교를 열심히 다닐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노력해 보도록 해요. 자, 여러분 이제 준비되셨나요? 비건 심비우스 아카데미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우리의 건강, 행복, 지구의 환경을 위해서 여러분은 이제 한 발을 내디딘 것입니다. 마스크 비건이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누구든 들어들어 오세요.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뵐게요, 여러분. 안녕!